Cruising 스타일 낚싯배를 원하신 분은 요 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별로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일단은 촬영합니다. 금액은 조금 있습니다. 완전 싸고 그러지 않세요? 이거 swimming, 그러니까 밖에서 타고 올라가고 내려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인조티크로 되어 있어요. 인조티크. 오, 낚싯배 인조티크라고? 낚싯배 보니까 이런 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낚싯대 걸을 수 있게끔 걸 수 있고, 여기 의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에도 의자, 여기 테이블 있고, 여기는 약간 어창 같아요. 전 낚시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물 빠질 수 있게끔 돼 있고, 옆에는 손 씻을 수 있게끔 돼 있고, 물론 이거 다 가스면서 다 잘 돼 있어요. 새 배라서 그런지 육상전기 들어오고 물도 저기 나오고 의자 있고 테이블, 이건 뺐다 꼽았다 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. 그리고 앞에 보면 뚜껑 덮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, 간단하게 전기 켜서 요리 같은 거 해 먹을 수도 있고, 싱크대 있고, 안에 수납함 있고, 광택 좀 냈나봐요. 실내 들어갈까요? 실내 지금 에어컨을 켜놨거든요 방금. 와, 마감도 낚싯배인데 <laughs> 보입니까? 진짜 원목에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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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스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라운드 돼 있고 부드럽게 처리돼 있고, 물론 이거는 그거긴 하지만 낚싯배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지. 지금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에어컨 잘 나오고 220V 나오고 전자레인지, 그리고 냉장고, 냉장고 있고 스피커도 있고 블루투스 스피커. 엔진은 볼보 경유입니다. 볼보 펜타로 되어 있고, 와, 새거라 다 새거네. 가민 floater 있고, 와, 굉장히 좋아요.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. VHF 있고, 실내는 앞방 하나 있고 옆에 포트 쪽에 방 하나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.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가 보면 바닥 마감재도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죠? 이 어선이라니. 좋습니다. 다 곡선으로 되어 있고 마감도 괜찮아요. 샤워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거울 있고 변기 또한 좋다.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기가 막히네. 자, 그리고 앞방은 지금 이게 위에 베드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안에 공간이 있습니다. 에어컨 잘 나오고 수납함들이 있고 창 있고 창 있고 창 있고 여기도 수납함 있고 아니, 바닥 마감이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데? 오늘 바닥 칭찬 잘 안 하는 사람인데 밑에 수납함 있고 이런 마감도 그러네. 어선 피싱보트 치고는 굉장히 좋다. 와, 이거는 못 먹었어. 하나 딱 여기까지. 오, 좋습니다. 튼튼하고. 그리고 또 다른 화장실인데 세면대 있고 여기 밑에는 변기입니다. 앉을 수도 있고 들어 올리면 변기입니다. 변기. 화장실이 두 개인 거지. 그리고 뒤에 누울 수 있는 공간. 지금 불을 다 꺼놔가지고 저는 키가 작아가지고 키 작은 사람 2명 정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패브릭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건 패브릭으로 되나? 오, 엄청 두껍게 되어 있네. 이렇게. 바닥 너무 좋은데? 자, 이런 것도 마감재도 되고, 이건 선주님이 따로 붙인 것 같아요. 좀 얄라고지합니다. 이거는 오리지널이고, 바닥이 생각보다 좋아요. 넉넉하게 앉으면 4명 정도 앉을 수 있겠다. 4명, 5명, 6명, 7명, 6명만 앉을 수 있겠다. 볼보 엔진은 370마력짜리 6기통. 와, 쇠뺑이네. 돼 있고 발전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누유 같은 것도 없고, blower도 저기 보이고, 엔진이 누수나 이런 것들 흔적이 잘 없습니다. 거의 없습니다. 안 보입니다. 엔진도 경유 엔진이고 스피드도 제법 나올 거고 배도 가벼우니까 이거는 낚시 좋아하는 크루저 하시는 분이 타면 기가 막히네. 참. 똑같네. 지금 그 에어컨 들어오기 때문에 저거 들어오고 있어요. 수냉식으로. 오케이, very nice. 지나갈 때도 공간이 뭐 저처럼 뚱뚱한 사람은 좀 비좁긴 하지만 <laughs> 그리고 작고 튼튼합니다. 그리고 위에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앞으로 가보면 인조 티크니까 좋네. 낚시배 치고 좋네. 앞에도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기대서 할 만큼 충분히 제 배꼽 정도 높이, 배가 너무 많이 나왔나? 배꼽 정도 높이라서 기대도 괜찮은데, 제가 낚싯배 안 타봤어서 모르겠는데 이거는 튼튼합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되네. 앞에 windlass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조금 뭐 있지? 앵커 씻는 거 돼. 간단하게 물 나와가지고 씻는 거 돼 있고, 포트 쪽도 마찬가지로 휀다 이런 거 넣을 수 있게끔 큰 공간 아니에요. 예인하거나 뭐 끌고 가거나 끌려가거나 그럴 수 있게끔 잘 돼 있고, anchoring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네. 앵커 보니까 체인은 쓴 건데 앵커는 한 번도 안 쓴 것 같네. 앞에 이것도, 이건 진짜 진짜 나무로 돼 있네. 너무 좋습니다. 여기 서가지고 낚시하면. 그리고 아까 그 안에 있던 베드가 여기 위에 누울 수 있게끔 됐습니다. 레이다 있고, 요런 사이즈 피싱 보트는 제법 괜찮은 것 같아요. 빨리 달 수 있으니까. 와이퍼도 있고, 태양열 판넬 한 몇 개만 있으면 그 한국 가서 살면 되지. 신기합니다. 오, 낚싯대 꼽는 거는 하나, 둘, 셋, 넷. 그 cleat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고, 그 뒷부분에도 있고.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? 항해등도 있고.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? 아, 잠시만. 프로펠러는 양쪽으로 노란 색깔 보이시나요? 그리고 45피트니까 옆에도 제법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. Wow, good.